Google Docs 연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서 버전 확인 및 되돌리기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초안을 하나의 파일로 보관하며 이전 버전도 간편하게 보거나 복원할 수 있습니다. 버전 기록을 보려면 소유자 또는 수정 가능 액세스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google 크롬 창을 엽니다. google 앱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Docs를 클릭합니다. 버전 확인 또는 되돌릴 문서를 엽니다. 파일을 클릭합니다. 버전 기록을 클릭합니다. 버전 기록 보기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버전 기록이 나타납니다. 파일의 이전 버전을 보려면 타임스탬프를 클릭합니다. 추가 작업 메뉴를 클릭합니다. 해당 버전으로 되돌리려면 이 버전 복원하기를 클릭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 google 공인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 QR코드를 스캔하세요.